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셨습니까? 어, 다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가 벌써 열다섯 번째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와, 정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네요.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함께 만날 수 있는 것 정말 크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틀림없는 섭리가 있음을 확신합니다. 이 섭리 가운데서 꼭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제십오 과 그리스도인과 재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재물에 관하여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우리는 재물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어, 성경에는 이 돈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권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죄악들이 바로 이 돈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에 말씀에는 뭐 돈을 많이 가지고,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혹은 뭐 부자가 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돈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돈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정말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있지만 전혀 돈을 사랑하거나 돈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떤 사람은 매우 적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돈을 사랑하고 돈에 엄청난 애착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혹은 적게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돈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무엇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그 다음 성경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돈이죠, 재물입니다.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모하게 되면, 돈을 사랑하게 되면 믿음에서 떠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성경 공부들을 통해서 이 구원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가 배웠죠. 구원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신 것을 깨닫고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랑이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이 예수님의 사랑이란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일 순위로 생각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 왜 그래야 되냐면, 그래야지만 그분의 모든 율법이 우리의 삶에서 지켜줄 수가 있고 우리가 하늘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수 있는 준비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이 예수님이 일 순위가 아니고 다른 무엇인가가 우리의 애정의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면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점점 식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이라는 단어와요, 믿음이라는 단어는 분리될 수 없는 단어입니다. 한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이 사랑하는 그 두께만큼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뭐 사랑이 없으면은 뭐 어느 정도 믿음이나 신뢰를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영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앞지르지 못하도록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재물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죄가 어떻게 해서 이 땅에 들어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선악과를 먹게 되었죠? 만약 그들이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일 순위였다면 그들은 절대로 말씀을 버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선택한 거예요. 죄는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의 최고의 애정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드라마나 영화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명예나 내 자존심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우리의 신으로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자주 이 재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더욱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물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재물을 사랑하게 되면 재물에 대한 그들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덜 사랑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재물을 사랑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재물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그리고 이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이 재물에 대한 중요한 태도는 모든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실 재물뿐만이 아니죠. 우리의 삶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가진 것 중에 우리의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창조함을 받은 피조물이잖아요. 온 세상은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신 것뿐이죠. 그러니까 원주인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다스리면서 즐겁게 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선물들을 값없이 그냥 공짜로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없이 많은 공기를 들이마시지만 우리가 공기세를 하나도 내지 않죠. 물도 마찬가지고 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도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강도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걸을 수 있는 힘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도 하나님 것이고 우리가 가진 재능도 하나님 것, 그리고 우리가 가진 재정이나 돈은 말할 것도 없죠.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전체도 바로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사단의 노예가 되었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분의 피로 우리를 다, 다시 사단의 손에서 되찾아 주셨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나의 삶의 주인이 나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하나님께서 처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에덴 동산의 좋은 것들을 다 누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를 제외시켰죠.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선악과였죠. 그 과실에 무슨 독이 있어서 제한, 제한시킨 것이 아닙니다. 선악과는 세상의 모든 것들의 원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었던 눈에 보이는 표식이었어요. 그래서 금지된 선악과를 볼 때마다 아, 창조주를 떠올리는 거예요. 저건 먹지 말라고 하셨지. 하나님이 우리의 원주인이시지 기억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주셨어요. 여러분, 그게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네, 바로 안식일 제도였죠. 하나님께서는 시간 중에 칠분의 일을 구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을 구별하신 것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외에 범죄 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또 다른 표시 하나를 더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십일조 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게 되는 거예요. 언제든지 하나님을 항상 우리의 주인으로 인식하게 하는 것, 그걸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그걸 막는 가장 강력한 존재가 등장했죠. 바로 돈입니다. 돈. 사람들이 화폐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돈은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울 정도로 돈은 이 세상에서 아마 가장 힘이 있는 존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힘 있는 존재 앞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라신 거죠. 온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재물의 노예로 살지 않을 수 있는 방편, 방법을 마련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십일조 제도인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땅의 십분의 일, 곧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과실이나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께 성물이라. 즉 우리가 얻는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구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을 누구로 생각하고 있는지를 항상 기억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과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이 재물에 대한 애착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 둘 중에 우리가 무엇을 더 사랑하고 있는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수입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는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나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죄로 멸망한 나를 구원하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가 바로 십일조를 드리는 행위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일조를 드리는 행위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 전체를 그분께 맡긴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재정에 대해서 약간의 오해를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아, 나는 이제 십일조를 드렸으니까 이제 나머지 모든 재정은 다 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십일조, 그러니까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고 나머지 십분의 구는 내 것일까요? 아닙니다. 십일조는 십분의 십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 표시로 내가 십분의 십을 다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합니다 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십분의 구는 내 것이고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십일조를 드리면 사실 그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 십일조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표시예요. 재정뿐만 아니고요. 우리가 가진 모든 시간, 우리의 모든 능력, 우리의 모든 재능들, 우리의 삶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행위로 우리는 수입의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 십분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머지 십분의 구도 모두 하나님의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모든 재물들을 위탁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러므로 언젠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재정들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의 축복을 주신 것은 우리만 잘 먹고 잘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모든 축복들을 주신 것은 이 축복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윤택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고자 우리에게 이런 선물들을 주신 거예요. 왜 이런 다른 사람들 윤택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을 왜 우리에게 주신 것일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기회들을 활용할 때 우리의 품성이 예수님의 품성과 같이 자아희생적인 사랑으로 바뀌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죄 많은 우리의 품성은요, 이 본성 자체가 자기중심적입니다. 이타심이나 어떤 희생 이런 건 우리의 본성과는 좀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하늘에서 살기 위해서는 하늘에 적합한 품성을 지금부터 우리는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재물, 재물들을 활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고 우리의 이기심을 포기하는 연습들을 할 수 있도록 이 많은 재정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기회로 주신 겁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기회들, 선물들을 허지로 돌려보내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재정을 활용하여 우리는 인생을 더욱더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어, 우리가 뭔가 남에게 뭔가를 받을 때도 물론 행복이 있지만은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때가 훨씬 더 행복하다는 것을 우리는 조금만 곰곰이 생각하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재정을 다른 사람들을 윤택하게 하는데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동일하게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우리의 재정은 우리가 아무리 퍼올려도 여전히 샘솟는 그 샘물과 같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니까요. 더 많이 퍼주고 더 많이 나누면 더 많이 받게 되고 쌓이게 된다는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꼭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제십육 과 사람의 사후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사람들이 가장 오해하고 있는 어, 이 지옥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들 이것들을 깨닫게 되시면은 여러분의 마음은 정말 시원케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실 수밖에 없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